역대상 6장 레이의 아들들은 게르손과 그핫과 무라리오 그핫의 아들들은 아므람과 이살과 헤브론과 우시엘이오 아므람의 자녀는 아론과 모세와 미리암이오 아론의 자녀는 나답과 아비후와 엘라살과 이다마리며 엘라살은 비나하스를 낳고 비나하스는 아비수아를 낳고 아비수아는 푸키를 낳고 푸키는 우시야를 낳고 우시아는 스라이야를 낳고 스라이아는 무라요스를 낳고 무라요스는 아마리아를 낳고 아마리아는 아이두블을 낳고 아이두부 사독을 낳고 사독은 아이마스를 낳고 아이마스는 아사라를 낳고 아사라는 요하난을 낳고 요하난은 아사라를 낳았으니 이 아사랴는 솔로몬이 예루살렘에 세운 성전에서 제사장의 직분을 행한 자이며, 아사랴는 아마랴를 낳고, 아마랴는 아이둠을 낳고, 아이둠은 사독을 낳고, 사독은 살롬을 낳고, 살롬은 힐기아를 낳고, 힐기아는 아사랴를 낳고, 아사랴는스레야를 낳고, 스라야는 여우사닥을 낳았으며, 여호와께서 느부갓네살의 손으로 유다와 예루살렘 백성을 옮기실 때 여호 사닥도 가니라 레이의 아들들은 게르손과 그앗과 무라리이며 게르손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림리와 시무이요 그앗의 아들들은 아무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우시엘이요 무라리의 아들들은 말리와 무시라 그 조상에 따라 레이의 종족은 이러하니 게르손에게서 난 자는 곧 그의 아들 림니요, 그의 아들은 야하시요, 그의 아들은 심마요, 그의 아들은 요아요, 그의 아들은 이또요 그의 아들은 세라요, 그의 아들은 여아드레이며 그와 세계서 난 자는 곧그 아들은 암미나답이요, 그의 아들은 고라요, 그의 아들은 아시리요, 그의 아들은 엘가나요, 그의 아들은 에비아삽이요, 그의 아들은 아시요. 그의 아들은 다하시오 그의 아들은 우이엘이오 그의 아들은 우시아이오 그의 아들은 사오리라 엘가나의 아들들은 아마세와 아히모시라 엘가나로 말하면 그의 자손은 이러하니 그의 아들은 소베이오 그의 아들은 나하시오 그의 아들은 엘리아비오 그의 아들은 여로하미오 그의 아들은 엘가나라 사무엘의 아들들은 마다들 요엘이오 다음은 아비아라 무라리에게서 난 자는 말리오, 그의 아들은 림리오, 그의 아들은 시무이오, 그의 아들은 우사요, 그의 아들은 시무아요, 그의 아들은 학기아요, 그의 아들은 아싸야더라. 언약계가 평안을 얻을 때에 다윗이 여와의 호 성전에서 찬송하는 직분을 맡긴 자들은 아래와 같았더라. 솔리몬이 예루살렘에서 여와의 호 성전을 세울 때까지 그들이 회막 앞에서 찬송하는 일을 행하되 그 계열대로 직무를 행하였더라 직무를 행하는 자와 그의 아들들은 이러하니 그 아세의 자손 중에 해만은 찬송하는 자라 그는 요엘의 아들이요 요엘은 사무엘의 아들이요 사무엘은 엘가나의 아들이요 엘가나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여로함은 엘리엘의 아들이요 엘리엘은 도아의 아들이요 도아는 수브의 아들이요 수브은 엘가나의 아들이요 엘가나는 마아스의 아들이요 마아스는 나미세의 아들이요 아미세는 엘가나의 아들이요, 엘가나는 요엘의 아들이요, 요엘은 아사라의 아들이요, 아사라는 스바냐의 아들이요, 스바냐는 다하세의 아들이요, 다하스는 아실의 아들이요, 아실은 에비아사브의 아들이요, 에비아사브는 고라의 아들이요, 고라는 이스하르의 아들이요, 이스하르는 그하세의 아들이요, 그하스는 레이의 아들이요, 레이는 이스라엘의 아들이라. 헤만의 형제 아싸브는 헤만의 오른쪽에는 직무를 행하였으니. 그는 베레가의 아들이요. 베레가는 시무아의 아들이요. 시무아는 미가엘의 아들이요. 미가엘은 바세아의 아들이요. 바세아는 말기야의 아들이요. 말기야는 에드니의 아들이요. 에드니는 세라의 아들이요. 세라는 아다야의 아들이요. 아다야는 에단의 아들이요. 에단은 심마의 아들이요. 심마는 시무이의 아들이요. 시무이는 야하스의 아들이요. 야하스는 게르손의 아들이요. 게르손은 레이의 아들이며. 그들의 형제 무라리 자손 중 그의 왼쪽에서 직무를 행하는 자는 에단이라 에단은 기시의 아들이요 기시는 압디의 아들이요 압디는 말루고의 아들이요 말루곤 하사바의 아들이요 하사바는 아마시아의 아들이요 아마시아는 힐기야의 아들이요 힐기야는 암시의 아들이요 암시는 바니의 아들이요 바니는 세메리의 아들이요 세멜은 말리의 아들이요, 말리는 무시의 아들이요, 무시는 무라리의 아들이요, 무라리는 레이의 아들이며, 그들의 형제 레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집 장막의 모든 일을 맡았더라. 아론과 그의 자손들은 번제단과 향단 위에 분향하며 제사를 드리며 지성수의 모든 일을 하여 하나님의 종 모세의 모든 명령대로 이스라엘을 위하여 속죄하니 아론의 자손들은 이러하니라. 그의 아들은 엘루아사리오 그의 아들은 비느하스요, 그의 아들은 아비수아요, 그의 아들은 붓기요 그의 아들은 우시요, 그의 아들은 스라리아요, 그의 아들은 문라류시요 그의 아들은 아마리아요, 그의 아들은 아히두비요, 그의 아들은 사독이요, 그의 아들은 아히마스이더라. 그들이 거주한 곳은 사방지계 안에 있으니 그들의 마을은 아래와 같으니라. 아론 자손 곧 그하 장족이 먼저 제비 뽑았으므로 그들에게 유다 땅의 헤브론과 그 사방 초원을 주었고 그러나 그 성의 밭과 마을은 여분의 아들 갈렙에게 주었으며 아론 자손에게 도피성을 주었으니 헤브론과 림나와 그 초원과 야띨과 에스드모아와 그 초원과 힐렌과 그 초원과 드빌과 그 초원과 아산과 그 초원과 베세메스와 그 초원이며 또 베냐민 지파 중에서는 게바와그 초원과 알레멧과 그 초원과, 그 초원과 아나돗과그 초원을 주었으니 그들의 종족의 얻은 성이 모두 열세시였더라 그하자손이 남은 자에게는 절반 지파 즉 문하세 반지파 종족 중에서 제비 뽑아 열성읍을 주었고 게르손 자손에게는 그들의 종족대로 이사갈 지파와 아셀 지파와 납달리 지파와 바산에 있는 문하 세 지파 중에서 열세 성읍을 주었고, 무라리 자손에게는 그 종족대로 르벤 지파와 갓 지파와 수블론 지파 중에서 제비 뽑아 열두 성읍을 주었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이 모든 성읍과 그 목초지를 레이 자손에게 주되 유다 자손의 지파와 시므온 자손의 지파와 베냐민 자손의 지파 중에서 이 위에 기록한 여러 성읍을 제비 뽑아 주었더라. 그 하자손의 몇 종족은 에브라임 지파 중에서 성읍을 얻어 영토를 삼았으며 또 그들에게 도피성을 주었으니 에브라임 산중 세겜과 그 초원과 게셀과 그 초원과 용무암과 그 초원과 벤허론과그 초원과 아얄론과 그 초원과 가드림몬과 그 초원이며 또그 하자손의 남은 종족에게는 므나세반 지파 중에서 아넬과 그 초원과 빌라함과 그 초원을 주었더라. 게르손 자손에게는 문하세반 지파 종족 중에서 바산의 골란과 그 초원과 아스다롯과 그 초원을 주고, 또 이사갈 지파 중에서 게데스와 그 초원과 다브랏과 그 초원과 라못과 그 초원과 아넴과 그 초원을 주고, 아셀 지파 중에서 마살과 그 초원과 압돈과 그 초원과 후곡과 그 초원과 르홉과 그 초원을 주고 납달리 지파 중에서 갈릴리 게데스와 그 초원과 함몬과 그 초원과 기랴다임과 그 초원을 주니라 무라리 자손이 남은 자에게는 스불론 지파 중에서 림모노와 그 초원과 다볼과 그 초원을 주었고 또 유단 건너 동쪽 곧 여리고 맞은편 루벤 지파 중에서 광야의 배설과 그 초원과 야사와 그 초원과 그대못과 그 초원과 메밧과 그 초원을 주었고 또가 지파 중에서 길라세이 라못과 그 초원과 마하나임과 그 초원과 헤스본과 그 초원과 야셀과 그 초원을 주었더라 역대상 7장 이사갈의 아들들은 돌라와 부하와 야습과 심으론 네 사람이며 돌라의 아들들은 우시와 르바야와 여리엘과 야메와 입삼과 스무엘이다. 스무엘이니 다 그의 아버지 돌라의 집 우두머리라. 대대로 용사이더니 다윗대에 이르러는 그 수요가 2만 2천6백명이었더라. 우시의 아들은 히, 이스라히야요. 이스라히야는 아들들은 미가엘과 오바디아와 요엘과 이시아 다섯 사람이 모두 우두머리며 그들과 함께 있는 자는 다 계보와 종족대로 능히 출전할 만한 군대가 3만0천명이니 이는 그 처자가 많기 때문이며 그의 형제 이사갈의 모든 종족은 다 용감한 장사라 그 전체를 계수하면 8만0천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아들들은 벨라와 베겔과 여디아엘세 사람이며 벨라의 아들들은 에스본과 우시와 우시엘과 여리못과 이리 다섯 명이니다그 집의 우두머리요큰 용사라 그 계보대로 계수하면 22,034명이며 파겔의 아들들은 스미라와 요아스와 엘리에셀과 엘리오에네와 오므리와 여레못과 아비야와 아나돗과 알레메시며 베겔의 아들들은 모두 이러하니 그들은 다그 집의 우두머리요 용감한 장사라 그 자손을 계보에 의해 계수하면 2만 200명이며 여디아엘의 아들은 비란이요 비란의 아들들은 여우수와 베냐민과 에훗과 그나아나와 세단과 다시스와 아이사하리니 이 여디아엘의 아들들은 모두 그 집의 우두머리요 큰 용사라 그들의 자손 중에 능히 출전할 만한 자가 1만 7200명이며 이르의 아들은 숲빔과 훗빔이요, 아헬의 아들은 후심이더라. 납달리의 아들들은 야시엘과 군이와 에셀과 살루미니, 이는 피라의 손사더라 문하세의 아들들은 그의 아내가 낳아준 아스리엘과 그의 소실 아람여인이 낳아준 킬라세의 아버지 마길이니, 마길은 훗빔과 숲빔의 누이 마가가라 하는 얘기에 장가 들었더라. 문하세의 둘째 아들은 이름은 슬루보아시니 슬루보아시 딸들만 낳았으며 마길의 아내 마아가는 아들을 낳아 그의 이름을 베레스라 했으며 그의 아우의 이름은 세레스이며 세레스의 아들들은 울람과 라겜이요. 울람의 아들들은 드단이니 이는 다 길라스의 자손이라 길라스는 마길의 아들이요. 문하세의 손자이며 그의 누이 함몰레게 슨 이수훗과 아비에셀과 말라를 낳았고, 스미다의 아들들은 아히안과 세겜과 리키와 아니암 미더라. 에브라임의 아들은 수데릴라요, 그의 아들은 벨레시요 그의 아들은 다하시오, 그의 아들은 엘르아다요, 그의 아들은 다하시오, 그의 아들은 사바시오, 그의 아들은 수델라며, 그가 또 에셀과 에르하을 낳았으나, 그들이 가드 원주민에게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내려가서 가드 사람의 짐승을 빼앗고자 하였음이라. 그의 아버지 에브라임이 여러 날 슬퍼함으로 그의 형제가 가서 위로하였더라. 그리고 에브라임이 그의 아내와 동침함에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 집이 재앙을 받았으므로 그의 이름을 부리아라 하였더라. 에브라임의 딸은 세라인이 그가 아래 윗성 베노론과 우센세라를 건설하였더라. 부리아의 아들들은 레바와 레세비로, 레세비의 아들은 텔라요, 그의 아들은 다하니요, 그의 아들은 라다니요, 그의 아들은 암미우시요, 그의 아들은 엘리사마요, 그의 아들은 눈이요, 그의 아들은 여호수하더라. 에브라임 자손의 토지와 거주지는 베델과 그 주변 마을이요, 동쪽으로는 나하라니요, 서쪽으로는 캐셀과 그 주변 마을이며, 또 세겜과 그 주변 마을이니 아싸와 그 주변 마을까지이며 또문나세 자손의 지게에 가까운 벤산과 그 주변 마을과 다나과그 주변 마을과 무기또와 그 주변 마을과 돌과 그 주변 마을이라 이스라엘 아들 요셉의 자손이 이 여러 곳에 거하였더라 아세의 아들들은 임나와 이싸아와 이스휘와 부리하여 그들이 매제는 세라이며 부리아의 아들들은 헤벨과 말기엘이 미니 말기엘은 비르사잇의 아버지이며 헤벨은 야블렛과 소멜과 호담과 그들은 메제수아를 낳았으며 야블렛의 아들들은 바삭과 빔하린과 아스와시니 야블렛의 아들은 이러하며 소멜의 아들들은 아히와 로가와 호바와 아람이오 그야오 헬렘의 아들들은 소바와 임나와 셀레스와 아마리오 소바의 아들들은 수아와 하르네벨과 수알과 베리와 이무라야와 베셀과 훗과 사마와 실사와 이드란과 부에라요 예델의 아들들은 여분네와 비스바와 아라요 울라의 아들들은 아라와 한니엘과 리시아이니 이는 다아셀의 자손으로 우두머리요 정선된 용감한 장사요 방백의 우두머리라 출전할 만한 자들인 그들의 계보대로 계수하면 이만 육천 명이었더라. 역대상 팔장 베냐민이 낳은 자는 마아들 벨라와 둘째 이스벨과 셋째 아하라와 넷째 노아와 다섯째 라비며 벨라에게 아들들이 있으니 곧 아딸과 게라와 아비훗과 아비수아와 나만과 아호아와 게라와 수부반과 후람이라 에우스의 아들들은 이러하니라. 그들은 개바 주민의 유두머리로서 사로잡혀 마나하스로 갔으니 곧 나만과 아이야와 게라이며 게라는 또 우사와 아히웃을 낳았으며 사하라임은 두 아내 후심과 바하라를 내보낸 후에 모압당에서 자녀를 낳았으니 그의 아내 호데스에게서 낳은 자는 요밥과 시비아와 메사와 말감과 여우수와 사가와 미르마이니 이 아들들은 우두머리이며 또 그의 아내 후심에게서 아비듬과 엘바를 낳았으며 엘바의 아들들은 에벨과 미삼과 세베시니 그는 오노와 롯과 그 주변 마을들을 세웠고 또 부리아와 세마이니 그들은 아얄알론주민의 우두머리가 되어 그들이 가드 주민을 쫓아냈더라 아히요와 사삭과 여레못과 스바데와 아락과 에델과 미가엘과 이스바요, 요한은 다부리아의 아들들이요, 스바댜와 무슬람과 히스기야와 에벨과 이스무레와 이스디아와 요밥과 다엘 바알의 아들들이요, 야김과 시그리와 삽다와 엘리에네와 실르데와 엘리엘과 아다야와 프라야와 시므라슨 다 시므의 아들들이요, 이스반과 헤벨과 엘리엘과 압동과 시그리와 하난과 하나냐와 엘람과 안도디아와 이브디아와 분우엘은 다 사삭의 아들들이요. 삼스레와 스하랴와 아달랴와 야아레시아와 엘리아와 시그리는 다 여로와함의 아들들이니 그들은 다 가문의 우두머리며 그들의 족보의 우두머리로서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기본의 조상 여이엘은 기본에 거주하였으니 그 아내의 이름은 마아가며, 장자는 압도니오, 다음은 술과 기스와 발과 나답과 그들과 아이오와 세겔이며, 미글로는 시무아를 낳았으며, 그들은 친족들과 더불어 마주하고 예루살렘에서 거주하였더라. 내일은 기스를 낳고, 기스는 사오을 낳고, 사오은 요나단과 말기수아와 아비나답과 에스바을 낳았으며, 요나단의 아들은 무비바알이라, 무비 빠른 미가를 낳고 았 미가의 아들들은 비돈과 멜렉과 다네아와 아하스며 아스는 여와따를 낳고 여와따는 알레멧과 아스마엣과 시무리를 낳고 시무리는 모사를 낳고 모사는 비나를 낳았으며 비나의 아들은 라바요 그의 아들은 엘르아사요 그의 아들은 아셀이며 아셀에게 여섯 아들이 있어 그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이스리감과 보거루와 이스말과 사랴와 오바댜와 하나니라, 아셀리 모든 아들이 이러하며 그의 아우 에세그의 아들은 이러하니, 그의 맏아들은 울람이요, 둘째는 여우스요, 셋째는 엘리벨레시며 울람의 아들은 다 용감한 장사요, 활을 잘 쏘는 자라, 아들과 손자가 많아 모두 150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자손들은 이러하였더라. 역대 3, 9장. 온 이스라엘이 그 계보대로 개수되어 그들은 이스라엘 왕조 실록에 기록되니라. 유다가 범죄함으로 말미암아 파벨론으로 사로잡혀가더니 그들이 땅 안에 있는 성읍에 처음으로 거주한 이스라엘 사람들은 제사장들과 레이사람들과 느디님 사람들이라. 유다 자손과 피냐민 자손과 에브라임과 문하세 자손 중에서 예루살렘에 거주한 자는 유다의 아들 페레스 자손 중에 우데이니 그는 암미후수의 아들이요, 오물이의 손자요, 이물이의 증손이요, 반이의 현손이며, 실로 사람 중에서는 마다들 아싸야와 그의 아들들이요, 세라 자손 중에서는 여우엘과 그 형제 690명이며, 베냐민 자손 중에서는 하스누아와 증손 호다위아의 손자 무슬람의 아들 살루요, 여로함의 아들 이브누아와 미그리의 손자 오시의 아들 엘라요, 이브니아의 증손 루엘의 손자 스바디아의 아들 무슬람요 또 그의 형제들이라 그들이 계보대로 계수하면 956명이니 다 종족의 가문의 우두머리였더라 제사장 중에서는 여다야와 여우야림과 야긴과 하나님의 성전을 맡은 자 아사리아이니 그는 힐기야의 아들이요 무슬람의 손자요, 사독의 증손이요, 무라요스의 현손이요, 아이드브의 오대손이며, 또, 아다야이니, 그는 여로함의 아들이요, 바스우리 손자요, 말기아의 증손이며, 또, 마세이니, 아 그는 아디엘의 아들이요, 야스라의 증손이요, 무슬람의 증손이요, 무실레미스의 현손이요, 인메리의 오대손이며, 또, 그의 형제들이니, 종족의 가문의 우두머리라, 하나님의 성전의 임무를 수행할 힘이 있는 자는 모두 1760명이었더라. 레이사람 중에서는 무라리의 자손 스마야이니 그는 하수브의 아들이요 아스리감의 손자요 하사바의 증손이며 또 박발갈의 헤레스와 갈랄과 맞다냐이니 그는 미가의 아들이요 시그리의 손자요 아사바의 증손이며 또 오바디아이니 그는 스마야의 아들이요갈라의 손자요 여두둔의 증손이며 또 겔레가이니 그는 아싸의 아들이요 엘가나의 손자라 누도바 사람의 마을에 거주하였더라 문지기는 살롬과 꽃과 달몬과 아히만과 그의 형제들이니 살롬은 그 두머리라 이 사람들은 전에 왕의 문 동쪽 곧 레이 자손의 진영의 문지기이며 고라이 증손 아비아삽의 손자 고래의 아들 살롬과 그의 종족 형제 곧 고라의 자손이 수종도는 일을 맡아 성망문들을 지켰으니 그들의 조상들도 여와의 호 진영을 맡고 출입문을 지켰으며 여와께서 호 함께하신 엘라사의 아들 피나스가 옛적에 그의 무리를 거느렸고 무셀레마의 아들 스가랴는 회망문지기가 되었더라. 택함을 입어 문지기 된 자가 모두 212명이니 이는 그들의 마을에서 그들의 계보대로 개수된 자여 다윗과 선견자 사무엘이 전에 세워서 이 직분을 맡긴 자라 그들과 그들의 자손이 그 순찰을 쫓아 여와의 성전 곧 성망문을 지켰는데 이 문지기가 동서남북 사방에 섰고 그들의 마을에 있는 형제들은 이래마다 와서 그들과 함께 있으니 이는 문지기의 우두머리 된 레이사람 넷이 중요한 직분을 맡아 하나님의 성전 모든 방과 곳간을 지켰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성전을 맡은 직분이 있으므로 성전 주위에서 밤을 지내며 아침마다 문을 여는 책임이 그들에게 있었더라. 그 중에 어떤 자는 섬기는 데 쓰는 기구를 맡아서 그 수요대로 들여가고 수요대로 내오며 또 어떤 자는 성수의 기구와 모든 그릇과 고운 가루와 포도주와 기름과 유황과 향품을 맡았으며 또 세사장의 아들 중에 어떤 자는 향품으로 향기름을 만들었으며 고라 자손 살룸의 맏아들 마띠데아를 하는 레이 사람은 전병을 굽는 일을 맡았으며 또 그의 형제 그아 자손 중에 어떤 자는 진설하는 떡을 맡아 안식일마다 준비하였더라. 또 찬송하는 자가 있으니 곧 레이우두머리라 그들은 골방에 거주하면서 주하로 자기 직분에 전념함으로 다른 일을 하지 아니하였더라. 그들은 다 레이 가문의 우두머리이며. 그들이 족보의 우두머리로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기본의 조상 여이엘은 기본에 거주하였으니 그의 아내의 이름은 마가라. 그의 맏아들은 압도니오, 다음은 술과 기스와 발과 넬과 나답과 그돌과 아이오와 스가랴와 미글롯이며, 미글롯은 시무함을 낳았으니 그들은 그들의 친족들과 더불어 마주하고 예루살렘에 거주하였더라. 넬은 기스를 낳고, 기스는 사울을 낳고, 사울은 요나단과 말기수아와 아비나답과 에스바을을 낳았으며, 요나단의 아들은 무리빨이라, 무리빨은 미가를 낳았고, 미가의 아들들은 비돈과 멜렉과 다레아와 아하스이며, 아하스는 야라를 낳고, 야라는 알레멧과 아스마렛과 시무리를 낳고, 시무리는 모사를 낳고, 모사는 비느아를 낳았으며, 비나의 아들은 르바야요, 그의 아들은 엘라싸요, 그의 아들은 아셀이며 아셀이 여럿 아들이 있으니 그들의 이름은 아스리김과 보그르와 이스마엘과 스아랴와 오바랴와 하나니라. 아셀의 아들들이 이러하였더라. 역대상 1 0장 블레셋 사람들과 이스라엘이 싸우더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블레셋 사람들 앞에서 도망하다가 길보와 산에서 죽임을 당하여 엎드려지니라 불레셋 사람들이 사울과 그 아들들을 추격하여 불레셋 사람들이 사울의 아들 유나단과 아비나답과 말기수아를 죽이고 사울을 맹렬히 치며 활 쏘는 자가 사울에게 따라 미침에 사울이 그 쏘는 자로 말며 아마 심히 다급하여 사울이 자기의 무기를 가진 자에게 이르되 너는 칼을 빼어 그곳으로 나를 찌르라. 할례 받지 못한 자들이 와서 나를 욕되게 할까 두려워하노라. 그러나 그의 무기를 가진 자가 힘이 두려워하여 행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며 사울이 자기 칼을 뽑아서 그 위에 엎드러지니 무기 가진 자가 사울이 죽은 것을 보고 자기도 칼에 엎드려져 죽으니라. 이와 같이 사울과 그의 세 아들과 그온 집안이 함께 죽으니라. 골짜기에 있는 모든 이스라엘 사람이 그들이 도망한 곳과 사울과 그의 아들들이 다 죽은 것을 보고 그성읍들을 버리고 도망하며 굴레세 사람들이 와서 거기에 거주하니라. 이튿날에 블레셋 사람들이 와서 죽임을 당한 자와 옷을 벗기다가 사울과 그의 아들들이 길보아 산에 엎드려졌음을 보고 곧사울의 옷을 벗기고 그의 머리와 갑옷을 가져다가 사람을 블레셋 땅 사방에 보내 모든 이방 신전과 그 백성에게 소식을 전하고 사울이 갑옷을 그들의 신전에 두고 그의 머리를 다곤의 신전에 단지라. 길라야베스 모든 사람이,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에게 행한 모든 일을 듣고 용사들이 다 일어나서 사울이 시체와 그의 아들들의 시체를 거두어 야베스로 가져다가 그곳 상수리나무 아래에 그 해골을 장사하고 7일간 금식하였더라. 사울이 죽은 것은 여호와께 범죄하였기 때문이라. 그가 여호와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고 또 신접한 자에게 가르치기를 청하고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를 죽이시고 그 나라를 이세의 아들 다윗에게 넘겨 주셨더라. 아멘.